인천시를 출입하는 인터넷 방송신문 기자단이 인천시가 언론 탄압에 대하여
서울신문 인천일보 기자들에 의해 중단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 공권력을 일부 기자들, 서울신문 인천일보 기자가 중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론개혁을 요구하며 연일 신세계 백화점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다.
또한 여기에 시정에 대한 시책 정책 등에 대한 큰일 났습니다.
이번 언론 탄압은 인천시 행정을 바로잡기 위해서 인터넷 신문 방송 기자단이 개혁이 될 때까지 시위를 한다고 하였다.
시정이 엉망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혁, 개혁 주장하는 언론개혁의 대표주자인 인천일보 일부 기자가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여기 인천의 시민 언론을 개혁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천시를 출입하는 지방지 기자단이 인천시 민원실에서 언론의 개혁을 요구하며 정보 공개 신청을 하고 있다.
담당은.
이번 정보 공개 신청은 지방지로서 처음이며 언론 개혁을 요구하는 데 상당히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오케이.